아파트나 집에 있을 때 어떤 것이 가장 위험할까요? 아래층에서 발생한 화재가 위험하겠죠. 위험해앱은 감지기와 연동하여 화재를 감지하자마자 휴대폰으로 알려줍니다. 감지기로 발견 못하는 사각지대는 위험 공유 기술로 휴대폰으로 알려줍니다. 관리자가 현장에 와서 대피를 알려주는 현장 발송 기술을 이용하여 휴대폰으로 알려줍니다. 그 외 지진이나 건물 흔들림을 진동 센서와 연동하여 휴대폰으로 알려줍니다. 집 밖으로 나오면 어떤 것이 위험한가요? 지하철 화재나 땅꺼짐, 공사 현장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지하철 화재 시 세 가지 위험 알림 기술로 휴대폰으로 알려줍니다. 공사 현장에서는 현장 발송 기술로 휴대폰으로 알려줍니다. 그 외 여행 가면 여행지에서 알려주고 산에 가면 산림관리소에서 위험을 알려줍니다. 위험해앱은 모든 위험을 사용자와 관리자가 함께 공유하는 시스템이니 누가 위험한지 알고 발송하겠죠. 위험해앱은 집에 있을 때, 외출 나갈 때, 여행 갈 때 하나의 앱으로 위험을 알려줍니다.